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그리고 십칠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제가 지난 일월, 일월 팔일 수요일이죠. 이 말씀을 가지고 조금 더 위에 본문과 함께 그 불 가운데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나오시는 분은 대부분들은 이제 그 수요 예배에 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그 말씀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집에 가면서 고민을 하다가 조금 설명을 더 드려야겠다는 생각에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수요 예배 때 그 말씀의 요지는 이러, 이랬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이 땅에서의 각각의 삶 가운데, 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이 있는데 어떤 일은 조금 더 가치 있고 어떤 일은 조금 덜 가치 있고가 아니라 결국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어떠한 행위도 결코 공적으로 우리의 공적으로 쌓일 수 없겠지만, 그래서 결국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의 심판 가운데 그 불 가운데에 섰을 때 그 모든 것들은 다 타고 없어지겠지만 그래도 우리 안에는 성령이 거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자들을 구원해 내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령이 그 안에 거하시는 성도들의 삶은 그 모든 일들을 어, 예수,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가고 또 예수님의 그 은혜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충분히 알고 또 믿고 그분을 찬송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며 열심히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 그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집에 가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과연 어디에서 그 하느님의 나라에 그 있는 황금집에서 산다는 말들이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 왜 마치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 황금집이 있다는 것이 기정사실처럼 되었을까? 심지어 어떤 <laughs> 여기 안 계시니까 말씀드리는데 어떤 분은 이제 저한테 전화가 오셨어요. 그래서 그래도 자기는 하나님의 나라에 황금집이 있을 거라고 믿고 살아간대요. 그렇게 괜찮으시다고, 나쁜 거 아니라고 그냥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러, 그런 게 어디서 나왔을까? 저는 잘 알지 못하는 성경에는 그런 말씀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보니까 이제 구약 시대에는 성막이 있고 성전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성막과 성전 안에 이제 대부분의 제물들이 이제 금으로 만들어져 있거나 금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 성막과 성전은 이제 사람들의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처소는 많은 부분이 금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도 하나님은 그런 금으로 이루어진 곳에 계시겠구나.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은 그런 곳이어야 되는구나. 또 이렇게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리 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하늘 집에, 황금으로 이루어진 그 집에 예수님께서 가셔서 우리가 거할 곳을 준비해 놓으신 다음에 열심히 집을 지으신 다음에 그 집이 완성되면은 우리를 부르러 오시겠다. 뭐 이런 말씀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황금집에 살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신 것이 아닐까라고 저 혼자 그냥 생각해 봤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개념은 제가 거의 매 설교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어떤 장소적인 개념보다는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통치라는 의미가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야 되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미 이 땅에서도 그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서 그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살아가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면 그 삶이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그 살아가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과 영원히 함께 거하시면서 우리가 그분의 그 완전한 통치 안에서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또 그분을 알아가며 살아가도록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인간의 죄악으로 인하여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더 이상 하나님, 인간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게 되었고 우리의 죄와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공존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서에서도 분명히 말하잖아요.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 누가 이것을 능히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우리 인간의 모든 마음은 만물보다 더 부패하였고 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래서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 하나님의 보응을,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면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죽어야 합니다. 마땅히 죄인이기 때문에. 그 공의의 하나님 앞에 선 모든 인간은 다 죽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과 동시에 사랑의 하나님이시잖아요. 모든 인간이 다 그렇게 죽어버리면 하나님의 그 사랑의 속성이 무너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방법이 바로 하나님 스스로 그 모든 죄를 짊어지고 그 보응을 대신 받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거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그 완전하신 공의와 사랑이 그대로 유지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 바로 십자가였던 것이잖아요. 그렇다면 아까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는, 간다고 하신 그 말씀이 이제 무슨 말씀인지 짐작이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그 어떤 집을 지으러 가신다는 말씀이 아닐 것입니다. 이 죄악된 인간의 마음에, 만물보다 더 부패한 인간의 마음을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도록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희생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정결하고 깨끗한 백성으로 만들어내셔서 하나님이 거하실 거처가 되도록, 교회가 되도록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러 가신다고 하시는 말씀인 거잖아요. 교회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정결하게 되고 말씀으로 깨끗하게 씻은 사람들을 가리켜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나 이제 죽으러 갈 거야 라고, 거처를 예비하러 갈 것이야 라고 말씀하시고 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무엇을 보내, 보내사? 보혜사를 보내사. 그리고 이십육 절에 보면 그것이 바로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보내실 성령이라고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줄 거야. 그리고 그분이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하실 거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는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자만 열매를 맺을 수 있어라고 그리스도와 연합된 성도를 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거처를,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는 말씀은 그 죄의 문제의 해결을 위하, 해결하셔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의 마음이 바로 성령이 거하실 수 있는 처소로, 거처로, 바로 우리를 그 교회로 만들어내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서, 지러 가신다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께서 실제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친히 우리에게 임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신, 보여주시는 장면이 바로 사도행전 이 장의 그런 성령 강림 사건인 것입니다. 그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역시 요엘서에서 예언된 말씀을 그대로 다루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 말씀도 살펴보면 요엘서 이 장 이십칠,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어 내가 너희의 여호와가 되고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그 오순절 성령, 성령 강림 사건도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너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 성령을 보내주신 거라고 이렇게 분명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 안에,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신 이유는 바로 이것들을 성취하시기 위해서죠. 그래서 바울 사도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이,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는 것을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하여 죄의 문제에 해결받아서 성령이 거하시를 그런 거룩한 처소가 이미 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러니까 거룩은, 거룩함이라는 것은 우리의 겉으로 나타나는 어떤 왠지 거룩해 보이는 그런 우리가 생각하고 규정해 놓은 그런 모습들이 아니라 이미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모습, 그 성도의 모습 자체가 거룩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거룩함을 향해 또한 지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예수님을 주라 시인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시기 때문이라고 고린도후서에 보면 나와 있죠. 누구든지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로 시인할 수 없다고 말하고 계시잖아요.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우리의 구세주로 고백하며 그 성령께서 지금 이 시간과 공간 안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결한 하나님의 그 완전한 거룩함의 상태로 만들어가고 이끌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에스겔서 삼십육 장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함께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팔 절, 제가 되게 많이 인용하는, 굉장히 많이 인용하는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쭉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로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여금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내시겠다고 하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 완성되며 드디어 우리는 성령이 거하실 수 있는 처소가 된 것입니다. 새 영을 그 우리 속에 두고 굳은 마음을 제하고 그 규례를 지켜 행하며 우리가 주님의 백성이 되고 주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새 언약의 궁극적인 목적인 것입니다. 하나님 그 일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이 바로 성령이 거하실 처소가 되도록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백성의 그, 그분이 거하실 처소가 되어져 가는 과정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쭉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너희들이 하나님이 거, 거하실 수 있는 처소가 되어져 가고 있는지를. 그래서 어 뭐 예를 들면 출애굽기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을 봐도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니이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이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어, 건져내시고 홍해를 건넌 후에 모세가 부른 노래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집트의 노예로, 백성으로, 그 죄악으로 대표되는 애굽의 노예 가운데서 그 백성을 건져내신 이유가 바로 주님의 처소를 삼기 위해서, 또 그들로 하여금 주님의 거룩한 처소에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들어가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모세도 노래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아주 많은 부분에 있어서 그 거처를 삼겠다, 처소를 삼겠다는 말씀은 언제나 내가 너희와 너희가 내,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기 위해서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열왕기상 팔 장 십삼 절에 보면 이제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이게 솔로몬이 지금 성전을 짓고 나서 어, 한 고백입니다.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이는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놓고 이곳은 주님이 영원히 계실 주님의 처소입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이 안타깝게도 무너지고 말았죠. 영원할 줄 알았던, 영원히 하나님께서 이곳에 거하실 줄 알았던 그 성전이 무너졌습니다. 학개가 다시 짓고 헤롯 왕이 그것을 더 웅장하게 증축하였지만 결국 다시 로마 제국에 의해서 그 성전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주님이 영원히 거하실 처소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무너졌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바로 그 건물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그분이 거하실 영원한 처소로 만들어내시기 위해서요. 그 모든 것들은 다 무너지고 결국 다 불타고 없어질지라도 성령이 거하시는 완전한 성전인 교회만 남아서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 솔로몬의, 솔로몬이 지은 영원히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라고 했던 그 건물조차도 다 무너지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남는 것은 성령이 거하시는 처소인 교회, 하나님의 백성만 그 완전하고 거룩한 영원히 소멸되지 않을 그 성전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그 완전한 성전이 되어져 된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니라, 거룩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말씀을 아우르는 말씀으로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소 삼으신 이유는 바로 그 신성한 성품에 참여한 자로 우리를 세우시기 위하여, 개역개정에서는, 개역 한글에서는 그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를 처소 삼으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그 하나님의 거하시는 성전으로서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으로서의 모습이 삶 가운데 드러나며 점점점 그 거룩하고 완전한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